여러 가지 질문이 있는데 어, 먼저 이런 씨한테 질문 드리고 싶어요. 작년 한 해 거의 대부분 중국에서 이제 있어 머물다가 이제 오랜만에 한국 들어가서 컴백을 하는 거라서 아무래도 조금 심경이 다른 멤버들에 비해서 좀 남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있고요. 그래서 조금 이제 본인이 컴백하는 심경 좀 더 자세히 부탁드리고.
네, 사실 제가 작년에 대부분 시간 중국에 있다 보니까 어, 약간 행복하면서 좀 힘들었어요.
음.
네, 중국에 가족들이랑 같이 있지만 근데 또 우리 멤버 이렇게 오래 시간 떨어진 거 처음이어서 그래서 중간에도 계속 멤버들과 얘기, 그 연락을 많이 했고, 네, 너무너무 보고 싶다고 막 나도 같이 컴백하고 싶다고 계속 말을 했었는데 그래서 여기 한국에 오자마자 애들이랑 이제 밥 먹고 또 좀 긴 대화를 나눠봤거든요.
어.
너무 서로 보고 싶다고 막 그동안 뭐 했냐 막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번 활동도 정말 예전보다 더 소중하게 느꼈던 것 같고, 네, 이제 애들과 일 초, 어, 일 분 일 초라는 시간도 너무너무 소중하게 느껴진 것 같아요. 네.
야, 아, 저는 이런 씨가 한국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자꾸만 제가 감동을 하게 돼요. 예, 그러니까 멤버들과 떨어져 있는 시간이 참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어쨌든 이제 또 함께 활동을 시작하게 됐으니까 더 많은 추억들 또 무대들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어-